자, 사인과 코사인이 2차가 있으면 반드시 제곱의 합이 1인 걸 이용해야 돼. 그래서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의 합이 1, 즉 사인을 S라고 치환하고 코사인을 C라고 치환하면 S제곱과 C제곱의 합이 1인 거 반드시 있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C도 1과 마이너스 1 사이, S도 1과 마이너스 1 사이라는 요 부등식, 요 두 개가 반드시 알고 있는 상태에서 본다고. 그러면 여기서 대입을 할 때는 2차를 바꿀 거야. 따라서 2s제곱 더하기 4c 더하기 1, 이걸 이렇게 적은 뒤 s제곱이 1 빼기 c제곱인 걸 대입을 할 거야. 그래서 2차를 대입을 하고, 자, 이런 식이 나오고 반드시 이 범위에서 c의 범위가 있으니 이걸 체크를 반드시 해주고, 축의 방정식 1이라고 하는 게 c는 2a 분의 마이너스 b 1 될 것이고 위로 볼록일 거야. 마이너스 c가 1일 때가 꼭지점이고 이 c 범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 마이너스 1, 1 사이에서 존재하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때가 최소값이 될 것이고 이때가 최대값이 되겠지. 하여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을 c를 대입하고 최대값은 1을 대입을 하면 돼. 대입을 하면 c가 1일 때 최대값 5가 나오고, 자, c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이 나와. 자, 그 다음에 2번 위아래 사인이 있거든. 자, 사인을 s라고 치환하면, 자, 이렇게 하면 유리함수 꼴인 걸 알 수 있어. 자, 유리함수는 분모꼴 한번 더 적고 분자에 적은 거에 계수 맞춰서 마이너스 2를 곱하고 마이너스 4니까 5가 되려면 9가 되겠지. 하여 앞에 약분하면 자, 몫은 약분해서 상수가 되고 나머지는 분자에 남겠지. 하여 이게 유리함수 꼴이야. 자, 이 상태에서 점근선, 이게 점근선이야. 그리고 분자가 플러스니까 이런 방향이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2가 가로 세로 두 군데 있고요. 그러면 이 점근선 교점에서 기준에서 갈 건데, 만약에 s가 0, 2라고 하면, 자, 0을 대입을 해봐. 원래식의 2분의 5가 y지. 그래서 여기가 원점이니 0일 때 2분의 5 여기를 지날 거야. 자, 그리고 이게 점근선이니 2분의 5를 지나면서 이렇게 지나가겠지. 자, 이게 점근선이야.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겠지. 되죠? 자, 근데 s가 2가 범위니 반드시 s의 부등호와 적혀 있어야 돼. 마이너스 1과 1 사이니 마이너스 1은 요것보다 오른쪽, 1은 0보다 오른쪽 있으니 요 범위가 되겠지. 감소하는 함수 구간이야. 감소하는 함수 구간이니 결국 마이너스 1일 때가 최대가 되고, 그래서 1일 때가 최소가 될 거야. 1일 때가 최소가 될 거야. S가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면 y에 마이너스 1 더하기 2분의 2 더하기 5가 돼서 1분의 7 될 것이고, 플러스 1일 때는 3분의 3이니 1 될 거야. 그래서 이게 최대 최소값이 되겠지.